와, 정말 이렇게 밖에 가면 너무 좋아요, 하니야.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밖으로 아예 못 가요. 큰일 났다.
맞지? 진짜 여기 오니까 너무 좋다. 근데 아직까지도 마스크 계속 써야 돼.
아, 맞다.
어, 꽃도 너무 예쁘다. 저기 봐.
와,
아, 너무 예쁘다.
하니 어딘데? 하니, 하니, 하니. 와, 하니 어딨어? 하니. 어, 어, 하니 꽃 같다. 이거 너무, 너무 예뻐.
아, 왜 그래, 남사시럽고.
남자 싫어?
내가 가르쳐 줄게.
오케이.
남사시럽고. It is 부산 경상 dialect. It means I'm embarrassed. I'm embarrassed. So you can use in this kind of situation. 이제 알겠지?
Oh yes, 백 퍼센트 이해했어, 하니야. 근데 하니는 남사스럽고 아니에요. 내 거 좋은 예쁜 꽃이에요.
아이고, 남사시럽고로.
예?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